여러분 묵상하신 말씀 가운데서 저와 한 번 더 읽고 또 같이 묵상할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 마리요 양이 삼천 마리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읽은 본문 역대하 이십구 장의 하반부, 더 나아가서 역대하 이십구 장 이제 어제부터 매일 성경 본문으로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 장인데요. 어, 이 장에서는 유명한 왕이면서 또 남유다 왕국 역사에서 어, 또 몇몇 꼽히지 않는 선왕이었던 히스기야 왕의 통치가 이제 시작되는 내용이 역대하 이십구 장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됐을 때 나이가 이십오 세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십구 장 이 절에서 그 통치가 시작되면서 뭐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냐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라는 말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되어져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평가입니까? 여러분, 사람이 보기에 정직하게 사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정말로 상상하기 어려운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넌 내가 봤을 때 정직하게 살았다라고 말 듣기가 정말 상상도 안 가는 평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추고 싶은 부분, 아무도 모르는 부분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이 하나님의 평가가 얼마나 대단한 평가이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람이 보기에는 각자의 기준에 따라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연약함이 아니라 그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라는 그 말이 또한 연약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위로와 격려의 말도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이 놀라운 평가를 듣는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에 대한 무너진 신앙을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첫째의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라고 되어져 있어요. 왕이 되고 첫째의 첫째 달이라는 말입니다. 왕이 되고 첫째의 첫째 달에 가장 먼저 한 일이 여호와의 전, 여호와의 성전의 문들을 열고 수리했다. 그리고 거기서 일할 제사장들을 다시 잘 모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성전 정화 사역을 이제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닫힌 교회 문을 열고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했다. 신앙을 회복하는 운동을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왜 왕이 되고 나서 첫째 해 첫째 달에 이 하나님의 성전의 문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을 모으는 일, 성전 정화하는 일을 가장 먼저 했을까? 사실은 그 배경은 그의 아버지인 아하스 왕이 마지막에 했었던 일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대하 이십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에 보면 그 아하스 왕이 그 앗수르의 침공과 여러 주변 나라들의 침략을 받으면서 매우 곤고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근데 이 아하스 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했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기가 잘 일이 안 풀렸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대로 모든 게 안 됐다라는 거죠. 내가 세상 가운데 이 정도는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실패하고 쓰러지고 계속 모든 일이 잘 안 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아하스 왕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을 더욱 떠나는 일을 선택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보니까 세상 가운데 일이 잘 안 풀릴 때, 아, 왜 이렇게 일이 잘 안 풀려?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아? 아, 교회 다니는 거 소용없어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리 떠나는 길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야, 내가 이럴 때 하나님께 더 하나님을 믿는 일에 더 집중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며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인 아하스 왕은 그의 인생 가운데 그의 나라가가 곤고할 때에 하나님을 떠나는 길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을 버리고 이, 아, 내가 보니까 하나님보다 우리를 침략하는 앗수르 왕의 그 신들이 더 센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내 뜻대로 일이 잘 안 풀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앗수르 왕의 앗수르 나라의 신들을 섬기자라고 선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다 부수고 하나님의 전의 문들을 다 닫아버려요. 그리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이방신들의 제단을 쌓고 각 성읍마다 산당을 세워서 이방신들에게 백성들이 제사하도록 합니다. 바로 이런 일들을 아하스 왕이 그 마지막 때에 대대적으로 벌이게 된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역대하 이십팔 장 이십오 절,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내가 세상 가운데 내 뜻대로 너무 안 되고 어렵고 힘든 일을 겪을 때, 아, 그러면은 더욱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아예 더 세상 가운데로 가보자, 세상의 길들, 세상의 기준을 쫓아가보자 했는데 결국 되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고 하나님의 진노만 더 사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왕이 됐을 때 일곱 살, 여섯 살, 여덟 살 때 왕이 된 것이 아니라 스물다섯 살 때 왕이 됐다고 아까 우리가 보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어떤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의 결과가 무엇이었고 지금 이 나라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사실은 히스기야는 왕이 되는 순간에 이미 모든 것들을 다 보고 자기가 판단할 수 있는 나이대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의 아버지의 치적과 고난 그리고 실패를 보며 그의 아버지와는 전혀 다른 길을 가기로 결정합니다. 그 길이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께 승부를 걸어야겠다라는 거죠. 나는 하나님으로 해야 되겠다. 그의 아버지가 그의 인생 가운데 안 되면 안 될수록 하나님을 떠나고 떠났더니 더 안 되고 더 안 되고 더 안 되더라. 그래서 아니다. 나는 시간이 걸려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선택해야 되겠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이 왕이 되자마자 첫째 첫째 달에 한 것이 무엇이냐면 다시 하나님의 전을 고치고 수리하고 문을 열고 제사장을 모으고 하나님께 속죄의 제물을 드리는 일을 선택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묵상 말씀입니다. 속죄 제물을 다 바쳐서 백성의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왕, 아버지 아하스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이렇게 떠나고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렇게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백성들과 함께 큰 속죄하는 그런 제사를 드린 겁니다. 그 속죄를, 속죄 제물을 바친 속죄 제사를 다 드린 후에 오늘 삼십일 절에 히스기야가 백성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히스기야와 성전의 제사장들이 주도가 돼서 하나님께 속죄, 오 모든 백성의 죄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기를 바라는 속죄의 제사를 다 드린 뒤에, 그 제사가 끝난 뒤에 히스기야가 우리가 하나님께 이 제사를 드렸으니 너희들은 구경만 할 것이냐, 너희들도 너희들, 너희들의 속죄의 제사 그리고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제물들을 가지고 나와야 되지 않겠냐, 그것이 마땅하지 않겠냐고 백성들에게 권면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은 백성이 이 마땅히 드릴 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왔다라고 했는데 그 제물이 얼마나 많은지 그 모여있는 제사장들이 그 제물을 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조차도 어려울 정도로 너무나 많은 제물의, 어, 제사의 제물이 모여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그 왕, 선왕인 아하스 왕 때에 너무나 많은 나라들의 침략을 받고 침략을 받을 때마다 모든 것을 빼앗기고 국토와 모든 사람의 살림살이들이 아주 피폐해진 상황이거든요. 여러분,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예물을 드리고 마땅히 드릴 감사를 드리자라고 했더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정말 몇백 마리의 소와 몇천 마리의 양을 가지고 왔다라는 것이 기적과 같은 일 아닙니까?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아이엠에프 시절에 금모으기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생각해보면 참 기적과 같은 일 아닙니까? 지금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지면 그때같이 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가끔씩 드는 일입니다. 여러분, 아이엠에프가 뭡니까? 어려워진 겁니다. 나라가 망한 겁니다. 나라가 망하면 문 나라만 망하고 백성들은 안 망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 시절에는 다 힘들었던 겁니다. 다 직장도 잘리고 회사도 어려워지고 모두가 어려웠던 시절인 거예요. 모두가 어려웠던 시절에 마땅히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이 나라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집에 있는 것들을 가져오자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가 돼서 꺼내놓은 것들로 이 나라가 다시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고 다시 힘을 내서 나아가는 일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었을까 싶은 기적과 같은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이 나라, 이스라엘에게도 이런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온 백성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자라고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 아닌가.
생각해보니 히스기야 한 사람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마음이 충만해지니 그 성령의 충만함이 백성들 가운데까지 흘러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성령으로 충만하다. 올 한 해 우리 가운데 주신 표현인데, 여러분 어떻게 하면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을까? 우리 가정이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을까? 어느 날 한시 어떤 예배, 어떤 기도회 때 모두가 갑자기 성령으로 충만하는 일이 있을까? 물론 그런 일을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도 하지만 여러분, 성령 충만하는 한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믿음과 그 사람의 권면을 통해 그 충만함이 전해져서 어느 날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결정하니 그 결정과 그 믿음이 온 나라 안에 충만해지게 되어진 것이지요. 한소망 이룸교회를 생각하면 항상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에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뭘 해도 이렇게 하나 돼서 열심인 교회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난주 주일날 청소년 아이들과 어, 잠잠 예배라는 프로그램으로 토요일부터 주일까지 아이들과 시간을 보냈는데, 교사 선생님들과 모여서 저녁 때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 참 이렇게 아이들이 와서 재밌게 지내고 서로 하나가 된다는 것도 참 신기한데, 정말 놀라운 것은 어, 참석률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잠잠 예배 하자 그러면 다 와, 그냥. <laughs> 뭐 권면할 필요도 없어. 다 와. 모두가 그냥 한마음이야. 근데 생각해 보니까 교회가 개척되고 뭘 해도 그랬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수련회를 하자고 해도 다 와요. 특새를 하자고 해도 다 와요. 운동을 하자고 올림픽을 하자고 해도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으쌰으쌰 해요. 아, 생각해보니 참 기적과 같은 일이 아닌가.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꺼내놓으면 우리 한번 해보자, 마땅히 드릴 것을 드려보자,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해보자라고 하면 모든 사람의 마음이 그냥 어린이든 아이든 어른 모든 사람이 한 마음으로 확 모여지는 거예요. 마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말이죠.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 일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한소망 이룸교회 성령으로 충만해라 비전을 주셨는데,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나니, 야, 성령으로 충만하구나.
한 마음으로 충만하구나. 기쁨으로 충만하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제사장들이 그 제물이 다 감당이 안 됐대요. 그런데 그 말씀 뒤에 그런데 레위 사람들이 와서 그 일들을 척척척척척척 돕고 있는 겁니다. 제사장들이요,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감당해야 돼, 큰일 났네 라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새 이 일들에 대해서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더 성심껏 더 질서정연하게 척척척척 일들을 해결했다라고 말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십육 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 뭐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같이 한번 성경에 있으면 읽어보실까요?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더라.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오늘 하루 갑자기 벌어지는 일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당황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한테나 갑자기지 하나님한테는 갑자기가 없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한테나 갑자기지 하나님께는 갑자기가 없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그 말씀 아닙니까? 이 일이 갑자기 되어진 것 같으나 하나님은 이미 예비하셨더라. 그래, 여러분, 요 정도 돼야 하나님 아니십니까? <laughs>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갑자기가 없어요. 하나님은 다 예비해 놓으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나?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하나? 갑자기 이런 일이 닥치면 어떻게 해결되나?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갑자기 생기는 일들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마음이 두렵기도 하고 걱정이 되고, 어느 날 내 인생에 갑자기 그런 일이 닥치는 거 아니야? 갑자기 그 병이 생기는 거 아니야? 갑자기 그 물질적인 어려움 생기는 거 아니야? 갑자기 다툼 생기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 갑자기가 얼마나 두렵습니까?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들한테나 갑자기야. 나는 다 예비해 놓고 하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어쩔 수 없이 개척한 지 이 년도 안 됐으니 개척 이야기를 가끔씩 할 수밖에 없는데, 돌아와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해보니 류일 목사님과 저랑 둘이 앉아서 목사님 우리 개척합시다 라고 첫 이야기를 꺼내고 반년이 되지 않아서 첫 모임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이제 너희들 개척하기로 결정해라, 개척 나가라 라고 허락되고 두 달이 채 지나지 않아서 교회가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갑자기가 아니면 <laughs> 뭐가 갑자기겠습니까? 아무런 계획도 없고 신호도 없다가 하나님의 마음 주셔서 기도하기 시작한 지 반년, 개척이 결정된 지 겨우 두 달, 그렇게 첫 예배 드리고 시작한 교회. 그런데 우리한테나 갑자기지, 저한테나 갑자기였지. 돌아보니 하나님은 다 예비하셨어요. 하나님은 다 예비하셨어요. 장소부터 사람부터 은혜까지 모든 걸 다 예비하셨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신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너희를 위하여 다 예비하셨더라. 오늘 그 말씀 가지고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하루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멀어져 있는 부분은 없습니까? 세상 가운데 내 뜻대로 되지 않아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선택하기보다 세상을 향해 더 많이 나아가고 있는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은 없습니까? 오늘 히스기야 같이 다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다시 하나님께로, 다시 예배로, 다시 기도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우리 신앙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벌어지는 모든 갑자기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그 갑자기를 덮고도 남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하루와 그 인생의 모든 갑자기들 가운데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비하심으로 책임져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